예, 두 사람. 호명하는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김채준, 박혜경 이렇게 두 분이십니다. 어디 계신가요? 김채준, 박혜경.
이참에 저희 집에 또 오셔서 차를 좀 마시는 시간을
예.
알겠습니다. 같이 한번
사모님하고 같이 오세요.
우리 사람하고.
표창장 한국문화르네상스 회장 김채준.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한국문화르네상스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.
아, 예. 아니,
2023년 12월 5일 국회의원 이현성. 다음에 박현수. 예. 표창장 박혜경 앞에 내용과 같습니다. 다음에는 우리 김채준 회장께서 시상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시의회 의장상을 받는 분들인데요. 그 상장을 좀, 예, 꼭 준비가 좀 보여주세요. 제가 보고서 읽어드리겠습니다.
축하합니다.
두 분이거든요.